좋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길뷰티 길주쌤입니다. 오늘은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들, 저희 학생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은 학교의 규제가 강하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도 메이크업을 다 하고 다닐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나 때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메이크업은 아예 못하게 했었고, 하더라도 뭐 학교를 안 가는 날 메이크업을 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학교를 다닐 때에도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학생들을 위한 컨텐츠를 만들어 봤는데, 메이크업 제품들의 가격도 조금 저렴한 가성비 좋은 제품들, 활용도가 좀 높은 제품들을 사용해서 오늘 메이크업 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학생분들 지금 놓치지 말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모델분을 모시고 바로 메이크업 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오늘 모델분은 갓 취업한 가장 학생에 근접한 모델분을 모시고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희 직원이거든요. 되게 동안인 모델 친구를 모시고 오늘 메이크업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제품 정보 위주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실질적으로 제가 메이크업 팁 같은 건 중간중간 알려드리긴 하지만, 이게 이 제품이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 잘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제품들 위주로 추천을 하다 보니까 추천 제품이 굉장히 많거든요. 영상 지루하지 않게 끝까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델 지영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영입니다.
<laughs> 오늘 가장 학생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모델 섭외를 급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기초까지 바른 상태고 기본 베이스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 가시죠. <laughs> 일단은 립밤부터 먼저 발라야겠어. 립밤은 우리 지영님이 직접 사용하는 립밤이에요. CARMEX 립밤 모두들 아시죠? 이거를 발라주세요. 지금 기초를 바른 상태인데 파운데이션을 하면 좀 건조할 수가 있어서 미스트를 먼저 뿌릴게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스폰지인데 스폰지에도 미스트를 좀 살짝 뿌릴게요. 자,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톤업 크림. 톤업 크림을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뮤즈 톤업 크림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두 가지 컬러예요. 복숭아 크림 1번 로지, 약간 핑크톤이 돌고, 이거는 2번 베어, 이건 약간 피치 컬러가 돌거든요. 근데 오늘 모델분하고는 이 피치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걸 전체적으로 한 톤 할게요. 그리고 목에도 같이 연결해서 할게요. 컬러감이 굉장히 예쁜 피치톤. 오늘 컨텐츠 촬영에 지영님의 의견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답니다. 이번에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입사를 많이 했거든요.
오늘 모델 친구가 목톤이 생각보다 어둡대요. 얼굴 톤보다. 그래서 톤업 크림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톤업 크림을 전체적으로 바르고 첫 번째 파운데이션. 기본 파운데이션은 가볍게 이걸로 하고 이따 수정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할 쿠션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클리오 킬커버 광채 파운데이션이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좋지만 제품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글로우 파운데이션이라 매트하게 굳거나 고정이 되지 않아서 펴바르기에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굉장히 얇게 펴바르는데 이걸 사용하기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손으로 펴바르셔도 괜찮아요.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좋고. 다음은 제가 좀 즐겨 사용했던 컨실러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컨실러 하나만 소개를 해드리기가 좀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가격 면에서 활용도 면에서 괜찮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다크 컨실러 스킨푸드 연어 다크서클 컨실러 크림 1호 살몬 블루밍이라는 컨실러예요. 이게 약간 연어빛이 돌아요. 굉장히 살구빛이 돌아서 다크 커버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컨실러 컬러거든요. 텍스처를 보시면 이런 텍스처거든요. 광택감이 살짝 도는 컨실러인데 밀착도 되게 잘 되고 떠보이지 않고 다크 컨실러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블링글로우. 예전에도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잡티나 다크 이런 부분들 사용하실 수 있고 광택감이 도는 컨실러여가지고 다크나 잡티도 같이 커버를 할 수 있기는 한데 광택감 때문인지 밀착이 조금 덜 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가볍게 커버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휴대하기도 좋고 가격도 좋고요. 세 번째로는 클리오, 같은 라인의 클리오 컨실러예요. 잡티 커버 중심으로 하고 양 조절을 해서 뭐 다크나 입술 주변이나 전반적으로 커버를 할 수 있는 컨실러입니다. 저는 오늘 클리오 컨실러를 사용할 거예요. 모델의 피부톤에 맞춰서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조색을 해서 오늘 잡티 커버랑 다크 커버랑 해볼게요. 잡티 커버를 이 정도 하고 파우더를 할게요. 초, 중, 고 대학생들도 다 알만한 유명한 제품이에요. 노세본 파우더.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사용할게요. 가까이 보시면 파운데이션이랑 했던 부분 때문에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거든요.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꼭 펴준 다음에 이 노세본 파우더를 해주세요. 눈 주변에 파우더 꼼꼼하게 잘 하면 잘 많이 안 번지거든요. 프라이머 따로 안 해도. 콧볼 부분. 다음은 쉐딩. 쉐딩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클래식 컬러예요. 굉장히 익숙한 쉐딩이죠. 이 브러쉬는 피카소 103A. 우리 모델 친구는 평소에 쉐딩을 많이 안 한다고 하는데 코 부분이랑 이 양옆을 좀 쉐입을 잡아줘야 되는 얼굴이어가지고 윤곽을 꽉 잡아줘야 하는 얼굴형이에요. 여기에서 노즈 살짝 하고 넘어갈게요. 노즈 브러쉬는 피카소 브러쉬 32호.
하고 다음은 눈썹. 아이브로우 펜슬 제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가성비 괜찮은 제품을 찾아봤는데 학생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고 사용하기 쉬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 힌스 제품인데요. 양쪽에 이렇게 펜슬 부분과 스크류 브러쉬가 달려있어서 평소에 그릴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펜슬 보면은 이 포뮬러가 굉장히 얇아야 좀 눈썹 그리기가 좋은 것 같거든요. 눈썹을 잘 못 그리는 친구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얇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컬러는 모발이 좀 밝으신 분하고도 잘 맞을 것 같고 모델분의 모발 컬러나 눈썹 컬러에도 잘 맞을 것 같아서 이 컬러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눈썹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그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에서 구입하시면 되세요. 이게 아이브로우 펜슬이 너무 진하게 발색되지 않아서 그리기 정말 쉬워요. 이렇게 아이브로우 펜슬까지 하고 다시 아까 그 윤곽을 좀 더 잡아주세요. 한 번에 진하게 하지 말고 했다가 다시 한번 또 했다가 다음 단계 넘어갈 때 한 번씩 또 해주세요. 날렵해 보일 수 있게 콧등에 하이라이터 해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가격대가 좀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대신 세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거예요. 페이스트 제품인데 짠! 컬러 너무 예쁘죠? 여기 약간 골드빛이 도는 게 있고 핑크톤, 이건 오팔과 골드를 좀 믹스해서 콧등부터 좀 길게, 골드 펄이 좀 강하게 빛나거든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친구들은 조금 더 사용을 하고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오팔이나 핑크톤 사용하시면 돼요. 이러면 훨씬 더 길어 보이죠? 둥글둥글한 얼굴형이 길어 보이게. 이제 아이 섀도우 팔레트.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예쁜 컬러의 아이 팔레트가 많아가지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걸로 가지고 왔거든요. 데이지크 아이 팔레트예요. 세 가지 톤인데 좋아하시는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스 섀도우부터 펄감이 있는 거, 그리고 포인트 섀도우까지 다 한 팔레트에 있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실제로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진 않아요. 근데 가루 날림이나 이런 것도 적고 제품력이 좋아서 이 제품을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사용해볼게요. 브러쉬는 피카소 브러쉬 207A. 가장 펴바르기 쉬운 컬러로 눈두덩이에 이제 아까 쉐딩 컬러로 눈매를 잡아줬잖아요. 이 정도의 컬러로 한 번 더 눈두덩이에 펴바를게요. 이렇게 한 톤을 깔아주고 아이라이너 할게요. 아이라이너는 모델분이 직접 사용하는 그 제품이에요. 펜 타입의 아이라이너인데 키스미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걸로 점막도 메꾸고 끝에 부분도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라이너를 그리고 섀도우로 또 눈매를 잡아줄게요. 가장 진한 컬러로 라이너 했던 이 윗부분에 liquid한 느낌이 좀 부드러워지도록 포인트 섀도우를 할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아리따움의 이 픽싱 마스카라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학생분들 이거 많이 사용하시나요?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제가 펌을 해가지고요.
펌했다고?
네.
망했네. 속눈썹은 <laughs> 생략할게요. <laughs> 대신에 눈 밑 애교를 잡아줄 거예요. 컨실러 사용하지 않고 펜슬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트윙클팝 애교 펜슬로 이 펜슬을 사용하고 한 가지 펜슬을 더 사용할 텐데 에스쁘아 제품인데 이 눈 밑 그늘을 만들어주는 펜슬이에요. 약간 컨실러 같은 꾸덕한 느낌이거든요. 손에 힘을 빼고 살살살살 여러 번 해서 이 컬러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약간 더 펄감을 많이 주고 싶다 하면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팔레트에서 펄감이 있는 이 밝은 컬러로, 브러쉬는 피카소 브러쉬 777호. 자, 아이 메이크업은 이 정도 하고 블러셔를 할게요. 블러셔는 학생들도 많이 사용하나 봐요. 우리 모델 친구도 이거 사용하길래 깜짝 놀랐어요. 코드 컬러 블러셔. 여기에서 되게 다양한 제품들 많이 나오거든요. 블러셔가 컬러가 다 예쁜 것 같아요. 코드 글로 컬러 앤 무드 터치 블러셔 로지 무화과. 콧볼 옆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내려오지 않게. 이게 발색도 잘 되고 컬러도 예쁘고 가격도 괜찮지. 여러분, 제가 터치할 때 항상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여러 번 덧칠하는 거 아시죠? 그래야 발색이나 이런 게 실패 확률이 좀 낮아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끝내겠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하면 자연스럽게 예쁘게 실패 없이 예쁘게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 이제 대망의 입술. 입술은 제가 정말 고민을 했는데 워터 틴트거든요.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짠, 요런 컬러인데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를 하자면 틴트를 한 다음에 그 위에 글로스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투명한 글로우한 입술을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제가 워터 틴트를 좋아해서인지 손이 많이 가는 틴트예요. 립 브러쉬는 맹 브러쉬예요. 맹 브러쉬. 이렇게 하고 두 번째로 페리페라 잉크보드 물 글로서 유리구슬. 예쁘죠? 예뻐라. 이렇게 하고 다시 쉐딩이랑 한 번 더 하면서 마무리 할게요. 짠! 이렇게 학생들이 잘 사용할 수 있을 법한 제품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어요. 머리를 한번 내려볼까요?
좋아. 고등학생 같아 너 진짜. 이렇게 오늘 학생들이 좀 활용해도 좋을 것 같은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지영아 오늘 고생 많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응. 짠! 이렇게 오늘 학생들을 위한 컨텐츠가 끝났는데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다양하게 좀 접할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제가 두 가지 제품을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건 그냥 개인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수정 메이크업에 빼놓을 수 없는 기름종이. 기름종이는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거나 아니면 유분이 가장 왕성하게 나올 때잖아요, 학생분들이. 그래서 저도 유년 시절에 정말 사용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대세 제품이 클린앤클리어였어요. <laughs> 라떼는 말이야가 자꾸 나오네. <laughs> 모든 학생들이 그걸 사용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기름종이를 추천해요. 이렇게 보시면 기름종이의 기능도 있지만 파우더의 기능이 있어서 한 번만 이렇게 누르고 해도 뽀송뽀송해질 수 있거든요. 유분이 많이 났을 때 기름종이를 많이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피부 수정을 할 때는 이것도 이제 가성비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은 비건 쿠션이에요. 제가 파운데이션을 클리오 제품을 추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쿠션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지만 이 쿠션 제품도 클리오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건 뭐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글로우 쿠션이에요. 호수별로 있으니까 쿠션과 기름종이 두 가지도 추천합니다. <laughs> 저희 학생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았어요. 아까 노세범 파우더에 이어서 피부 수정을 할 때는 이 제품도 꼭 사용하시면 유용하게 활용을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쳤습니다. <laughs> 제가 마스카라 제품은 모델분이 속눈썹 펌을 한 지가 좀 돼서 이 고정력이나 이런 게 전혀 보여지지 않아서 인조 속눈썹을 붙이기엔 좀 오늘 컨텐츠랑 좀 상황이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속눈썹에 대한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학생분들을 위한 컨텐츠, 많은 학생분들이 길뷰티 영상을 보시고 오늘도 예뻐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예뻐지세요. 안녕!